강원랜드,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합법적인 카지노가 이제 온라인으로 누구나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영상은 강원랜드를 사칭한 온라인 사기 사이트입니다. 신규 500% 보너스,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조건. 젊은 20, 30대들이야 이런 걸 누가 속아 하겠지만 이런 사기에 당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 사실 현재 국내에 있는 모든 온라인 도박 사이트는 불법이 맞습니다. 저 역시도 놀이터를 홍보하고 있는 총판이지만 코인을 하시는 분도 정식 업체를 통해 투자를 하는 것과 불법 업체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경우 투자자의 보호장치도 없고 법적으로 보상받기도 어려운 업체를 쓰시다가 피해를 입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도박 중에서도 가장 끝판왕인 해외 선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정식 업체를 통해 거래를 하는 것과 불법 중개 사이트를 통해 거래를 하는 경우 출금 거부 그리고 먹튀 발생이 당연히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박을 지금 하고 있지 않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이 도박을 하고 카지노를 가는 이유가 뭘까요? 돈을 잃는 거 누구나 다 압니다. 그렇지만 알면서도 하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남자 나이가 40이 넘어가면 모든 것이 재미없고 카지노, 도박을 제외하고 나머지 심장이 뛸 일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이분들 40, 50대가 넘어가면 이제는 본인도 자신의 뇌를 너무 잘 알아서 알아서들 조절하세요. 나는 언제 게임을 끊어야 되는지, 그리고 또 얼만큼 쉬어줘야 하는지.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항상 무엇이 됐든 안전하게 이용하시길 바라며 궁금하신 점 언제든 댓글 또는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토쟁이였습니다.